이 본문 고린도후서 일 장은 환난을 당하고 있는 것도 위로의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한 것이고, 고난받는 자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가 넘쳐 그 고난을 견디게 한다고 감사와 소망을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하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 같이 성도들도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본문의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미쁘시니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이 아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진리시고 은혜시고 또한 거룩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고 또한 모든 것을 갖다가 또한 운행하시는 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의 모든 속성을 우리가 그대로 진리 되신 하나님이니까 그대로 맞다고 우리가 accept를 하고 또 감사를 표현하는 언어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내가 받아들이겠다입니다. 그건 맞는다입니다. 그 언약은 틀림없이 이루어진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기독교는 아멘의 종교로, 기독교인들의 신앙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에 대한 아멘의 신앙인 것입니다. 본문에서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아멘 되심은 모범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은 바울은 물론이거나 한결같이 아멘하는 신앙을 갖고 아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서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질 때마다 백성들은 아멘할지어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시편 사십일 편 십삼 절에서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멘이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도 여러분에게 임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아멘은 신앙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이 아멘은 우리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accept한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성경 말씀은 하나도 거짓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확실하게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랐습니다.
아멘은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철저히라는 의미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하나님은 믿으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함이 없노라. 너희에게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미쁘다는 건 뭐예요? Faithful이라 해서 믿음이 꽉 찬 거예요. 충만한 거예요. 믿음 충만, 성령 충만하잖아요. 우리가 그와 같이 미쁘시다. 우리 한국말로는 미쁘시다 그러는데 이렇게 아멘하는 신앙으로 부정적인 사고를 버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아멘의 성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아멘하는 신앙은 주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님은 이 성경 말씀에 더하거나 빼지 말았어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하겠다는 성도의 순항의 순종의 삶은 참 아름다운 아멘이라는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사무엘 선지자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여 주셨고 아멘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앞에 두고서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서 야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실 때 이르시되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 다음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가 비록 세상을 떠날지언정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랬습니다. 인간으로서 연약하기 때문에 못 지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정당화시킬 수는 없는 것이고 나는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바울 사도가 이 살 소망까지 지났 어렵지만은 나는 주님의 그 뜻이 보니까 나를 살려주셨고 나를 건져주셨다고 고백한 것 같이 우리가 어렵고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감당할 시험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마귀가 주는 시험은 죽게, 죽게 만드는 거예요. 죽게. 성령을 내 안에 꽉 차지 않으면 그 빈 구석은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또한 아멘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을 믿어야 해요. 어? 믿고 긍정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인 것입니다. 이 성경 안에는 삼만 이천오백여 가지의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언약이 있어요. 어? 그 중에 칠천여 가지는 또한 축복의 언약이 있습니다.
사람은 변역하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일 점 일도 하나도 삼만 몇천 가지 중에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모든 은혜로운 약속은 모든 믿는 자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축복의 약속을 받아 누리려면 아멘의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어주실 줄을 확실한 아브라함의 능동적이며 적극적이며 긍정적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돌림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여 이삭을 선물로 받았고, 또한 종교개혁자 칼빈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만 위해서 살았는데, 그런 하나님의 말씀은 핍박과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확실하게 믿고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이야기는 아멘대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의 최대의 가치는 인간 삶의 보람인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의 삶의 초점을 맞추면은, 그리고 그대로 순종해서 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대로 될지어다. 어? 우리 그저 예수님의 아멘하심을 사도 바울이 본받은 것처럼 우리들도 진실한 신앙과 절대 순종의 신앙과 능동적이며 적극적인 신앙과 성령님이 주시는 긍정적인 신앙으로 아멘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복된 믿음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아멘의 봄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